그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딱 한 달 만에 다시 제주도에 왔습니다. 여기 지금 성산이고요. 바로 눈앞에 성산일출봉이 보여요. 일단 흑돼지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한라산만을 위해 온 제주도였다면 이번에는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첫 번째는 서핑이고 두 번째는 백패킹입니다. 그래서 백패킹 가방을 메고 이렇게 이렇게 단촐하게 제주도에 온 건 진짜 난생 처음이에요. 그게 과연 될까 했는데 되네요. 여기가 또 은근히 늦게까지 하는 데 없어가지고 원래 가고 싶은 데는 못 가고 다른 데 열두 시까지 하는 데가 있어서 부랴부랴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우와, 이게 뭐야? 끝자락? 우와, 느낌 있다. 저희가 찾은 곳은 일출 흑돼지라는 곳이에요. 혼자 없어 얘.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맛있어.
아, 술 냄새 너무 좋아. 언니 술 뭐 먹을 거야?
제주도 왔으면 한라산 먹어줘야죠.
그런 거예요?
네. 한라산.
한 잔 받으시지요. 감사합니다.
귀여워.
귀여워.
고마워.
전 조금만 주시지. 아, 좋아요. 어, 맛있나?
어, 호박나물이 너무 맛있네.
어, 어우, 좋아.
엄청 달달한 맛이 나.
내 말이
예, 와우. 와, 미쳤다. 너무 맛있다.
맛있다. 냉면도 지금 시켜야 되나? 주방 마감하는 건가?
아, 그래. 좋아. 맛있어?
사장님, 저희 앞접시 두 개만 주세요. 일단
맛있다, 맛있어. 음?
이 가격에?
그니까. 이게 세상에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했는데 게스트하우스가 칠만 오천 원? 이러고 <laughs> 여기 삼만 오천 원.
뭔가 분위기 있다.
진짜? 진경이는 진짜 긍정적이야. 씻고 자는 거밖에 할 게 없네? 너무 좋은걸?
제 술을 언니?
얼굴 빨개졌네?
아, 귀여워.
뭐 해야 되지? 아, 씻어야 되지.
씻어야지.
아, 침대가 두 개여가지고. 진경이가 큰 거 써!
언니 큰 거 써.
아니야, 너가 큰 거 써. 너가 큰 거 써. 너가 큰 거 써?
원래 언니가 쓰는 거야, 저거.
아니야, 아니야. 너가 큰 거 써.
언니가 쓰는 거야.
너가 큰 거 써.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 왜 나도 다 양보를 하는 거야? 아, 저 너무 맛있게 먹고 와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하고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내일은 성산 일출봉 가서 일출을 볼 거예요.
맞아요.
와우. 와, 근데 여기서 되게 잘 보이네. 내가 일출을 보러 일어나서 오다니. 해 위에 뜬 거 같지?
어, 떴어, 떴어. 근데 구름에 진짜 정확히 가렸다.
에이. 와.
근데 그, 그 바다에 비친 게 너무 예쁘다, 그치?
어, 나는 구름 위에.
쫙 내려오는 거?
응.
어, 근데 진짜 예쁘다. 이만큼만 보여도 예쁘다. 만족해.
멋있다. 와, 한라산 진짜 높다.
시원해.
시원해. 우리 숙소. 그리고 성산항. 너무 좋네. 와, 진경이 너무 예쁜데 찍어야지. 너무 예쁜 우리 진경이. 원래 열한 시 배를 타고 우도에 들어가려 했는데 그냥 간단하게 김밥을 먹을까 하다가 진경이가 김만복 김밥이 원래 약간 제주 공항 근처에 있잖아요. 근데 여기 어디요?
성산!
성산점도 생겼대?
어.
생겼다는 걸 찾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뭐 배 시간 좀 늦게 가면 되지 해가지고 저 김만복 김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설레.
<laughs> 나도 진짜 옛날에 먹었어.
진짜 맛있었으면 좋겠다.
맛있었어. 또 먹고 싶었었거든, 나도. 아, 나 너무 기분 좋네.
나도. 성산일출봉이다, 언니.
우리가 새벽에 저길 갔다 왔는데. 김만복.
맛있어?
음, 음.
달걀이 너무 부드러워.
아, 진짜 너무 좋다. 이게 또 우리 얼마나 추억이 될까? 이 얘기 맨날 맨날 하겠지 또?
그치? 당연하지.
어.
대자연은 우리 것.
<laughs> 도착! 무거워요. 무거워요. 우도에 들어왔는데 하우목동항에서 가면 비양도가 조금 더 가깝거든요? <laughs> 근데 뭐, 뭐 천진항에 내렸어요. 아, 뭐 어떡할까 하다가 그냥 한번 걸어가 보자 싶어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신난다.
예쁘다.
고마워요.
걸으니까 또 걷는 대로 좋네. 아, 걸어갈까 하다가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laughs> 너무 힘들 것 같다. 약간. 어.
당연하지. 유튜브용이잖아. 언니 시원하지?
아,
바람이, 햇볕.
햇볕도 적당한 것 같아요. 아, 지금 볼 때마다 예쁘네.
내가 언니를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 음.
갑자기 또 변경된 계획. <laughs> 와, 좋다.
진짜 여행 온 거 같아.
어. 소라가 버거에 들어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너무 좋아.
맛있어. 만족? 만족? 맛있다. 막 엄청 짜고 자극적이지도 않고 맛있다. 결국에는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걸어가도 좋겠지만 너무 힘들게 가고 싶지 않아서 햄버거를 맛있게 먹고 버스를 타러 가려고요. 비양도 가는 버스는 백패커들은 순환 버스가 아니고 마을 버스를 타야 된대요. 그래서 거의 한 시간 간격으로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점심시간이 있어서 그때는 버스가 운행을 안 하고
아, 비양도요.
버스에서 내려서 걸어갑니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이번 여행은 너무너무 여유 있고 날씨가 지금 너무 완벽하고 따뜻하면서 또 바람 불어서 시원하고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일단 같이 온 사람이 너무 중요하다. <laughs> 너무 좋다. 와, 역시 제주도야. 와, 징그러워. 너무 행복하다. 와, 미쳤어. 너무 예뻐. 와. 어, 이제 텐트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게 굉장히 신기하네요.
네.
다들 돌무더기 뒤에다 쳤구만. 화장실이 있고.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이 돌을 쌓아놨다 하더라고요. 여기에 칠 예정입니다. 지금 예쁘다. 그치?
네, 알프스 소녀마.
너무 좋아. 날씨 너무 좋고 너무너무 예쁘고.
언니 밑에 꽃도 이쁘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예뻐요.
가녀려, 가녀려.
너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라.
아, 너무 행복하다.
아, 날아가는 거 아니야?
너무 좋아요.
아, 최고.
최고. 딱 텐트도 딱 적당한 것 같아.
어.
여기 막 주말에 보면 너무 바글바글하고 막 이러면 너무 저기 하는데 지금 또 아무도 없으면 약간 무섭잖아.
어. 요쪽 view도 한번 볼까요? 어. 아이고. 요쪽 view. 음, 최고. 언니 행복해?
너무너무 행복해. 최고야 진짜. 너무 행복해. 여기가 비양도 백패킹 온 사람들이 무조건 가는 해녀의 집입니다. 근데 인터넷에 아무리 뒤져도 몇 시까지 하는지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사장님 혹시 몇 시까지예요? 그러면은 지금 사놓을까?
그냥 지금 먹어버려?
지금? 여기서? 그래도 되지?
어, 그치? 왜냐면 다섯 시 반이면 우리 또 놀다가 다섯 시 반 돼서 그러면 한 시간도 안 되니까 놀다가 그냥 늦게 오자.
그래, 좋아. 그래, 간단히 소라만 딱 먹자, 그러면.
그냥 소라만 먹자, 소라만.
어. 원래 밤에 먹으려고 했는데, 어, 저기 바다 보. 어. 우리 소라 구이 그냥 시키면 되지.
어.
사장님, 소라 구이 하나. 아, 왜요? 아, 안 되는구나. 그러면 저거 먹을래? 모든 전복 소라 무, 문어 먹을래? 근데 괜찮아? 먹어도 돼? 그래. 네.
문어, 문어, 문어.
사장님도 인상이 왜 이렇게 좋으셨나? 소라구이가 안 된대요. 아. 그러면 진경아 먹, 그거 해삼 먹을래?
어.
그럼 해삼. 오.
귀여워. 이거 소라.
아, 소라.
음.
음. 음, 전복이 움직여.
어때 언니? 궁금.
그냥 그래. 톳도 먹는 거지.
어.
우와. 누가 보면 나 술꾼인 줄 알겠어. 맞지 뭐.
술꾼인 줄 알겠대.
아니, 여기에 사나운 물식고기 있다고. 너무 이뻐. 오꼬 아기야. 아이고 이뻐라. 이거 사나운 거 맞아? 응?
언니 회덮밥 미쳤다. 언니 초장 뿌릴게.
왜 이렇게 허기가 지는 거야?
아니 나도 몰라. 하나만 먹어볼게. 와, 씨. 언니, 어, 언니 빨리 빨리 빨리.
술 먹은데 옆집에 바로 진영이가 해물라면이 먹고 싶다 해가지고 왔는데 와, 여기 진짜 맛집인 것 같아요. 밑반찬이 맛있으면 맛있는 거 아시죠? 밑반찬이 너무 맛있어요. 지금 더 시켰어요, 바로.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음. 음. 어.
여기 완전 맛집이다. 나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부분이야? 응? 언니 여기 행복해. 이렇게 맛집일 줄 알았어 여기가? 진짜.
우도 청정식당.
와, 너무 맛있다. 너무 예쁘다. 이건 우리 또 먹고.
응? 우와, 아니, 처음 먹어, 우유에 말아서.
진짜 개 맛있어.
진짜? 와, 신기하다.
맛있겠다. 언니 맛있겠다, 그치?
응. 어?
왜? 언니 미안해!
아, 괜찮아, 괜찮아.
언니. 진경이. 언니 진짜 짱이다. 언니 진짜 고마워.
아니야, 뭘 고마워.
응.
당연한 걸.
Good! Good! 언니 나 빨리 먹어줘. 궁금해. 어때? 먹기도 전에.
음.
어때?
부드러워.
별로지?
부드러워. 한라산 이십일 도.
음, 맛있는 소리 나. 어때?
깔루아일 것 같네. 원래 코베아 브이원을 썼는데 그걸 딱 잃어버린 거예요. 그거 다시 살까 찾으면 그 칠만 천 원이더라고요. 좀 저렴이로 이게 탑앤탑 건데 삼만 원인가 삼만 이천 원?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어제 막 와가지고 들고 왔어요. 집에서 한번 켜봤는데 화력이 엄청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돌려갖고 이거 다리를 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몰라가지고 박배낭에다가 <laughs> 가스를 넣어왔는데 와, 공항에 들어가다가 전화 와가지고 다시 불려갔어요. 거기 넣으면 안 된대요. 그거는 거기서 바로 버리고 이거는 가스 편의점에서 샀습니다. 화력이 진짜 세. 근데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언니 괜찮아?
어, 나는 괜찮아. 지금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둘 다 깨. 언니.
아, 웃긴다.
뭔가 크게 잘못했어 봐.
이거 잘, 잘 꼈는데?
아, 여기 돌담 밑에서 키자.
그러면 어, 이게 불이 이상해. 불이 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죽을 것 같아, 리얼이야. 아,
부피 줄이려고 냄비를 안 갖고 왔는데 컵에다 물을 끓이려는데 이게 영 못 믿었네.
나도 뒤질 것 같아, 웃겨서. 아, 아, 아. 언니. 아. 먹어볼까?
응, 추베르. 응. 그리고 먹고 술도 결정 먹고 들어가자. 씻고 차라리 들어가서 그냥 술 하나 떨고 놀다 자자.
난 너무 좋지. 언니 어떡해? 내가 술을 안 마셔가지고. 혼자 먹으니까 체했지.
그냥 응. 아니 전혀. 아니 배가 불러. <laughs> 배가 부를 만도 해.
뭔데?
진짜 맛있다.
알지? 또 배고파에 진짜 맛있어.
아우 맛있다.
어, 근데 진짜 갑자기 좀 쌀쌀한 진이. 자기 전에 미스트를 <laughs> 여기 또 좀 뿌리고 진경이도 좀 뿌려줄까요?
완전 좋지.
<laughs>
와, 진짜 좋아.
상쾌했어.
진짜 좋은 꿈 꿀 것 같아.
우리 잘 자자.
어, 너무 잘 잘 것 같은데?
Good night.
해주려고 하나하나 켜놨다고.
<laughs> 아, 진짜?
아, 열받아 지금.
귀여워.
빨리 해주려고 마음먹고 드디어 왔어 언니.
<laughs> 그러게. 진경이 덕분에 잘 왔네요. 우와, 여기 되게 좋다, 여기.
안으로 들어갈까?
여기?
아.
응.
또 오 킬로그램였지?
아, 진짜 귀여워.
어, 맞아. 고모! 몇, 몇 분 걸리는지. 언니 커스타드? 어, 귀엽다.
진경이가 종이 가방 안 받으려고 해가지고 이거 종이 가방 들고 사진 찍으려고 사는 거라고 했어요. <laughs>
어. 걔 생각하고 모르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언니 너무 잘 나와, 너무 잘 나와! 귀여워. 왜 지금 한번 해볼까?
원래 서핑을 하고 회를 먹으려고 계획을 짰었는데 점심에 갈치를 배부르게 먹었더니 배가 하나도 안 고파가지고 일단 그냥 예약해둔 게스트하우스로 가고 있습니다. 협재는 야자수가 많네요. 저 서핑 처음 해봤는데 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아, 평화롭고 좋다. 야자수 너무 좋아. 어, 여기다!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우와, 헉, 되게 귀엽다 여기. 안녕하세요.
아, 이 인실은 이렇게. 옷을 많이 안 챙겨서 이것도 수영복이거든요? 수영복인데 이렇게 탑처럼 입었는데 예쁘죠? 그래서 이 끈을 앞에다 이렇게 묶었는데 이렇게 홀터로도 할 수 있고 바지 이번에 딱 두 개밖에 안 갖고 왔더라고요. 긴 바지 하나, 짧은 거 하나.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 버킷햇도 예뻐요. 끈 달려가지고 물놀이 와서 쓰기 딱 좋아. 저는 한국에서 게스트하우스를 처음 와봤어요. potluck 파티 이런 거 가볍게 하는 곳이라고 해서 와봤는데 딱 그때 저녁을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화상 입었나? 아니 두피에 갑자기 여기 혹처럼 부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어 근데 좀 가라! 어 진경아! 근데 어 근데 그 진물이 막 나와.
가라앉았어?
근데 있잖아, 그 혹이 크기가 줄어들었어.
내 생각에 이건 화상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아이씨, 이 진물 씨.
<laughs> 귀여워.
등도 수영복 자국대로 다 탔어요.
맞아요.
네. 나비야!
나비가 나비를 가지고 좋아.
우와, 너무 이쁘다.
언니, 화장실
너무 예뻐. 저는 오늘 세수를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